야, 우리 오랜만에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시작할까? 아, 아, 나 커피 끊었지? 또, 또 잊고 있었네. 커피 잘 끊었다고요? 저는 커피를 끊고 싶지 않았어요. 네, 몸이 안 좋아져서 끈 거, 끊은 거지. 네, 몸이, 네, 몸이 맛이 가는 걸 어떻게 해. 아, 근데 좀 짜증나는 거 있어요. 내가, 내가 이렇게 옆에 있잖아? 있는데, 누가 내 옆에 와서 레시피 먹으면 좀 짜증나. 어, 아, 그건 좀 짜증나. 그거는 용서 없지. 아, 여기서 우리 골드 한번 하고 갈게요. 어허, 어, 이뻐. 그러니까 이런, 어, 이, 이런, 이런, 이런 일본 인형을, 어, 뽑아야 돼. 어, 이뻐, 이뻐. 어, 이뻐. 이거 들 수 있어, 근데? 어, 토토로. 이거 와리각인데, 이거? 어머나. 이거 키티만 어떻게 빼, 빼내면 와리 칠 수 있지 않을까? 아닌가? 아, 못 들어요. 이거 오리는 되나? 어, 이건 그 드네. 아, 이게, 이게 투터치가 안 될 거거든요? 아, 반대? 될 것 같다고? 어, 으! 아이씨. 와리를 이렇게 치는 게 맞는데. 어, 꼈다, 타이. 어, 타이 꼈다. 나이스! <laughs> 타이. 야, 이거. 얘는, 얘는, 얘는 힘 좀 있겠지, 사장님? 머리를 한번 잡, 잡아볼게요. 근데 얘는 힘 있겠지? 와. 어. 이렇게 머리를 움켜잡으면 이런 건 그냥 들고 나갔는데. 그죠? 야, 이거? 저 아래 몸통을 잡았는데. 야, 이건. 탑은 지금 되게 좋아졌거든요? 탑은 베스트잖아, 지금.
꿈쩍도 안 하죠? 야, 얘, 얘, 얘 하나 뽑아보자. 얘 하나 뽑아보자. 너만 뽑아보자, 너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 이러면, 어떻게 잡아 올릴 수, 방법이 없네. 아, 얘 옆으로 누워야 돼. 옆으로 누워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집게. 머리만 잡아만. 올려만. 와, 안, 안 올라간다. 들어갔다. 저 올려만. 와. 그냥 이게 요, 여기 이 가게가 랜덤, 랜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랜덤 판에만 먹게 해놨나 보다. 자, 일단 우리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내가 널 한번 뽑아내볼게, 짱구야. 아, 이게, 아, 안 들어가나? 아, 저 옆에 택 있는 데다가 집게 넣어볼라 했는데. 아, 저 택. 저 요, 요 택 여기 있잖아요. 저기다가 집게 들어가면 얘 들고 나오거든요? 이게 치다 보면, 어, 들어갔다. 빠졌나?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지금 택에, 택에, 택에 들어가 있어요. 택에, 아! 아까비! 아, 아까비! 들어갔어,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택에 또 넣었어. 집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땡겨! 땡겨! 아, 아까비! 아니, 이거 빠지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뽑기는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냥의 상식을 가지고는 안 돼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일반적인 상식을 가지고 뽑기 도전하면 안 돼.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또 들렸어. 앞으로만 와봐, 앞으로만. 아, 제자리에서 노는데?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저 뒤에.
집게, 아, 택이 안 들어갔어. 넣어보려고 했는데. 그러면, 기다려봐. 앞으로 가져와 보자. 이거 저건데? 각티슈 저건데? 각티슈 그건데? 이거 안 되나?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들어주면 당겨진단 말이지? 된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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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뺐어, 뺐어, 뺐어. 어, 좀 더 아래로? 아, 이건 못 드네. 얘가 어느 쪽을 들어줘야 되지? 이 앞쪽을, 아. 저, 저 펭귄 한번 들어봐야 되다, 펭귄. 이렇게. 이렇게 펭귄, 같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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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조금만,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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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아니야. 아씨, 이거. 왔어. 뽑아내고 있어, 뽑아내고 있어. 힘내! 힘내줘! <laughs> 나 방향이 안 좋다, 여기, 여기가. 누르기! 누르기! 어. 한번 들어줘! 여기서, 이거 한번 들어봐. 아, 애드벌룬 했습니다. 한 번만 들어줘, 한 번만 들어줘. 들어줘! <laughs> 와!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안 되는 게 어딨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어, 이건 뽑으라고 든 게 아닌데. 어, 이건 디피용인데. 뽑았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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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을 얘기해줄게. 예전에 제가요, 붙어있는 걸 뽑아낸 적이 있어요. 어떻게 했냐면, 여기 뒤에 빽빽이 붙어있잖아. 요 뒤에서 라이터로 지졌어요. 라이터로 지져가지고 얘가 늘어지게, 이렇게 늘어지게 한다고 잡아서 당기니까 뚝 빠졌거든요. 그래서 뽑은 적이 있었어요. 되게 비싼 인형을 매달아놨었는데, 사장님이 그 당시에. 예, 물론 이것도 그러고 싶긴 합니다만, 지금 뒤에, 어, 못 가요. 얘는. 그게 안 돼. 그래서 아까 택에 걸어서 잡아 당기면 얘가 여기서 쏙 빠지면 떨어지잖아. 떨어지면 어떻게든 뽑을 수 있거든요. 지금 그 각을 보는 건데 빠지질 않아요. 열받네.
짱구야. 이게 시간이 다 될 때는 밑에 짱구를 건드려보고. 저 빨간 줄은 안 걸리지, 지금. 얘가. 어, 아, 택, 택 들어갔는데, 아이씨. 저긴 안 들어가지. 아, 될 것 같은데. 어, 어, 집게 오므렸다, 집게 오므렸다. 아! 찾아보니까 저 피카츄 인형은 도쿄에서만 팔던 한정판이네요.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반대로 껴봐야지. 일단 들어갔는데, 어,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집게 안 빠졌어? 당겨! 와!
아, 이거 맛있네.
와! 안 되네, 저거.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짱구를 일단 한번 눕혀보자. 집게 오므려주면 되는데, 오! 오! 아, 얘가, 얘가 머리가 반대로 가면 되는데, 다리가 들리기 때문에 당길 수가 있거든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조금씩만 당겨보자. 조금씩 당겨봐. 당겨봐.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타겟 변경. 타겟 변경입니다. 어, 이게 안 들리지, 이러면. 스터치가 안 되는데. 아, 얘가 다리가 와 있어야지 가능한데. 아, 머리니까 좀 힘들다. 와리를 해갖고 몸, 머리, 몸통을 딱 잡아주면 한 마리 이렇게 흔들면서 던질 수가 될, 될, 아. 돌려만 줄 수 있으면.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오.
그렇지. 안 들어갔어.
아이씨.
택에 들어가면 한 마리 들리는데. 택에, 아, 어이씨, 안 들어가. 어냐, 어냐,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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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지 마, 넘기지 마, 넘기지 마. 와, 다리. 가만있어 봐. 이거 다리가 되나, 이거? 누르! 아!
그냥 들어보는 것도. 아니, 그냥, 그냥 이게 잘못되면 저, 저기 안으로 들어가다 버린단 말이야. 이게, 아, 이게 안 빠져야 되는데. 아, 들었다.
유청님이 만 오천사백삼십칠 번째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유! 됐다, 됐다, 됐다! 와! 이씨. 오, 뽑았어. 추천 한 번만 눌러줘, 형들. 아, 추천 한 번만 눌러줘요. 에이씨. 예, 정품입니다. 이거 얼마짜리야? 삼천팔백 엔. 아하, 재밌네. 인형 뽑기 해서 수익금을 만들어서 봉사활동 가는 게 제 원래 취지예요. 예, 그렇게 오랫동안 하고 다녔고, 그렇게 하고 다녔기 때문에 아프리카티비에서도 그 상을 두 번 줬잖아요. 예. 한 번은 중, 그러니까 그게 이천십팔 년도에 상을 줬, 줬던 거는, 어, 봉사활동 최다 횟수. 제가 삼천 몇백 번 갔거든요. 그걸 다 세보지 못했는데, 하여튼 삼천 몇백 번이에요. 그래서, 예, 상을 주셨었고, 기록 부문이었나? 어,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명예 레전드상 때문으로 한번 받았죠. 그게 이제, 어, 비, 그러니까 방송도 오래 하신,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예, 십 년 이상 하신 분들하고, 뭐 다른 비제이에게 영향력을 끼친. 근데 이게 저는 그거예요, 봉사활동. 제가 아프리카티비 처음 생기고 팔 개월 있다 시작했어요. 팔 개월 있다가. 예전에 야외 방송 막 노트북 들고 다니고, 그 저기 핫스팟 잡아가지고 카메라로 방송하던 시절이에요. 저는 그보다도 더 전이죠. 예. 저는 별풍선 없을 때부터 시작했는데. 저는 네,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축구했었습니다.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고생들 많으셨고, 또 늦은 밤에 잠 안 주무신다고 또 방송 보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더 빛나는 하루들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나, 나가시기 전에, 나가시기 전에 빠른 것도 우리 업 버튼 한 번씩만. 네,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